네, 안녕하십니까. 게임하는 소드입니다. 자, 이번에는 그랜드 데프트 오토 파이브, 뭐, 그타, 그타라고도 불리죠. 그타 파이브를 제가 좀 싼 가격은 아닌데, 일부러 씨디를 샀어요. 제가 좀, 그니까, 콜렉터를 하기도 하기도 하고, 음, 하여튼, 하기도를 몇 번 말하는 거야. <laughs> 아무튼, 콜렉터를 하기도 하고, 예판, 그니까, 초회판을 사면은 지도를 준다고는 하는데, 지도랑 딴 걸 뭐 준다고 하는데, 초회판을 구하고 싶었으나 초회판은 다 팔려서 없더라고요. 역시 좀 그타라는 게임 자체가 좀 인기가 많았던지. 이게 밑에 떡하니 보이는 십팔 세용과 선정성, 폭력성, 언어의 부적절성, 약물 범죄, 사행성 붙어있는 건 다 붙어있네요. 락스타랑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뭐 락스타 게임즈 제공, 락스타 노스 제작, 스토리 설명, 그리고 뭐 일 인칭으로 하고, 어, 내가, 제가 알기로는 패키지가 나왔을 때는 일 인칭이 됐을 때라고 생각을 해요. 일 인칭, 일 인칭 이전에도 박스가 있었었나? 전 잘 기억이 안 나네요. 음, 시리얼 코드도 동봉되어 있고요. 이거는, 그러니까, 락스타 게임은 락스타 따로 온라인, 락스타 사이트가 따로 있어서 그쪽에서 입력을 하셔야 돼요. 스팀에서 입력하는 게 아니라, 그 락스타 거기에서 입력을 하시는 거고, 스팀에서 입력하시는 분들이랑 뭐 락스타 거기서 입력하시는 분들이랑 똑같이 연동이 돼서 온라인 하실 수 있어요. 상관없어요. 유플레이도 마찬가지예요. 유비소프트도. 그러니까 밑에는 좀 황, 휑하게 보이는데 위에는 약간 패키지처럼 보이죠? 일단 열어보게. 밑으로 열게요, 그냥. 딱히 밑으로 열어도, 밑으로 열어도 딱히 뭐. 솔직히 제가 포장지를 뜯을 때 밑에 있는 줄 모르고 위에를 뜯다가 아마 제가 좀 손, 손상이 됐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아무튼 이렇게 두 장이 있습니다. 하나는 지도랑 그리고 쿠폰이 들어있고요. 이렇게 약간 유광 느낌 나기로 하고, 이건 씨디죠. 씨디. 씨디가 제가 알기로는 일곱 장, 여덟 장으로 기억하는데, 근데 되게 종이라서, 종이라서 되게 좀 위험해요. 보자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 장. 일곱 장 맞네요. 되게 좀, 그러니까 포장지 겉면이 종이고 안에가 플라스틱이라서 되게 씨디가, 씨디가 정말 잘 깨질 것처럼 보여요. 이미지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약간 빛 때문에 사실 좀 비치죠. 그러니까 어, 플레이를, 싱글 플레이를 하시면은 대부분의 씨디에 있는 대부분의 캐릭터는 아실 거예요. 근데 저는 싱글을, 싱글을 잘 못하겠더라고요. 너무 좀 지루하기도 하고, 서브 퀘스트도 있고 뭐 기존 퀘스트도 있는데 대부분 다 운전하는 데만 시간을 보내고 경찰을 따돌리는 데도 시간을 보내고 해가지고 그렇게 막 다이나믹한 요소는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. 솔직히 말하자면.
그리고 뭐 또 도로 점령해서 뭐 경찰이랑 싸우는 것도 솔직히 하면 좀 지루하기도 하고. 이렇게 돼 있죠. 마이클, 프랭클린, 트레버는, 트레버는 뒷면이 있나요? 트레버가 뒷면이 있나? 잠시만요. 아, 트레버가 여기 있네. 트레버가 뒷면이 있었네요. 이렇게 트레버가 뒷면이 있고, 앞에 가운데 열면은 마이클이랑 트레버가 여기 있죠. 이거는 제가 좀 뜯었어요. 음, 좀 이쁘게 뜯으려고 밑으로 살짝 칼 넣어가지고 이렇게 싹 뜯어봤었어요. 뜯으시면은 쿠폰이랑 지도가 나와요. 쿠폰은 제가 보여드릴 수 있으려나 모르겠는데, 아, 이렇게 나오네요. 플레이에 대한 중요한 건강 안내 뭐 이렇게 되어 있고, 이거는 여느 게임이랑 똑같죠? 이렇게 뭐 건강이나 과민성이나 설치 단계, 그리고 이거는 알림은 없고요. 뭐 소프트웨어 보증 되어 있고, 여기는 락스타 인증 코드 되어 있죠. 어차피 뭐 보셔도 뭐 어차피 다 입력을 했기 때문에 딱히 뭐 의미가 없고요. 그리고 여기 지도입니다. 지도입니다. 로스산토스. 아마 지금 업데이트 돼서 여기에 없는 것도 있을 거예요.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럴 것 같은데. 어, 지도가 은근히 좀 커요. 진짜 포스터만 해요. 여기 화면에 다 못 담을 정도로 되게 큰데. 끝이 보이나요, 살짝? 끝이 살짝 보이긴 하네요. 이렇게 크긴 큰데, 근데 저렇게 하면 이걸 보고 게임을 하는 거는 좀 무리죠, 당연히. 그냥 차라리 들어가서 M키를 누르고 말지. 지도키를 누르고 말지. 이게 좀 많이 크죠? 뒷면도 있네, 미친. 뒷면은 뭐지? 아, 뒷면 전체 지도구나. 뒷면 전체 지도네요. 이렇게. 뒤에 살짝 보여요? 아, 보이는구나. 칠리아드, 마운트 칠리아드, 뭐, 이렇게 다 보이고요. 잔쿠도도 보이고, 카운, 블레인 카운티. 예, 잘, 잘 안 보이네요, 여기서는. 아, 참. 이걸, 이걸 또 어떻게 잡아야 돼? 하, 미치겠다. 이거를 잡아야 되나? 어떻게 잡더라? 기억이 안 난다.
어, 이렇게 생겼네. 이렇게네. 오케이, 오케이. 어휴, 팔이야. 네, 되게 이렇게만 보면 되게 깔끔해 보이긴 하죠. 검은색에다가 뭐 초록색, 그리고 뭐 컬러도 살짝살짝 보이기도 하고, 약간 그니까 미드? 미드이기도 하면서 약간 그니까 영화 같은, 그러니까 영화 패키지를 산 듯한 느낌을 많이 받기도 해요. 그러니까 원체, 그러니까 원래 원체 좀 패-, 패키지에서부터 이런 느낌이기도 하니까. 그러니까 누가 봐도 이렇게만 놓고 하면은 그냥 뭐, 뭐 도시에서 벌어지는 뭐 그런, 그런 영화? 그런 걸로 보이긴 해서. 뭐 아직 뭐 그타 한정판이 있, 있는 걸로 듣긴 했는데, 이거는 그냥 기본, 기본 그냥 스탠다드? 스탠다드라고 말을 해야 되죠. 스탠다드 판이기 때문에 좀 되게 좀 조졸하긴 해요. 뭐 그래도 되게 패키지 자체만으로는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약간 좀 재질이, 재질이 좀 보관하기가 좀 문제가 있어 보이고, 그리고 좀 되게 잘 찢어지는 그런 타입이기도 해서, 그 특히 모서리 부분이, 특히 모서리 부분이 되게 좀 많이 갈라지기도 하고 찢어지기도 해요. 고질적인 문제이긴 한데, 그러니까 플라스틱이 아니죠, 애초에. 그러니까 여-, 여느, 그러니까 다른 게임들 보면은 거의 다, 그러니까 패키지 자체가 통짜, 통짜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가지고 좀 더 안전하고 물에다가도 뭐 그렇게 크게 훼손되는 것도 없고, 모서리 아무리 부딪혀도 뭐 그렇게 까지는 게 없기 때문에 안전한 데 비해서 그타 같은 경우에는 포장지에서부터 약간 좀 흠집이 좀 많이 나요. 그리고 이 채로 이렇게 통째로 이거 그게 되어 있기 때문에 비닐이 쌓여있기 때문에 빡빡하게, 그래서 약간 모서리를 잘 보시고 밑에 특히 좀 잘 보시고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리고 밑에 잘 보세요. 혹시 모르게 밑에, 그러니까 이게 밑에 이쪽이 그 코드 넘버이기 때문에, 코드가 들어있는 거기 때문에 누가 밑에만 싹 긁어가지고 밑에 빼내가지고 본다면은, 물론 그거는 뭐, 물론 뭐 그런 매장은 없겠지만 뭐 주위에서 잘 보셨으면 하고, 그리고 이쪽으로 열지 마세요. 이쪽으로 안 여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 이쪽은 열다가 여기 부분이 찢어지거든요. 이 부분 잘 찢어져요, 여기. 그래서 항상 꺼내실 때는 밑으로 손 넣어가지고 쭉 빼시는 게 좋아요. 자리. 자, 여기까지 그랜드 데프트, 그랜드 데프트 오토 파이브, 그타 파이브 패키지 언박싱이었습니다.